Audio Jungle.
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가규입니다. 가규는 서기 백칠십사 년에 태어나 이백이십팔 년에 사망했습니다. 자는 양도입니다. 이백십일 년 조조가 서량의 마초를 토벌할 때 홍농태수가 됐습니다. 이백이십 년 위왕 조조가 사망하자 차남인 조창이 대군을 이끌고 왔고 이때 조창을 구슬려 병권을 반납하게 했습니다. 그리고 조조에 이어 위왕에 오른 조비로부터 예주자사에 임명됐습니다. 이백이십팔 년 오나라의 장수 주방이 항복했는데 이것이 조휴를 끌어내기 위한 거짓 항복이라는 것을 간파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이를 무시한 조휴는 석정전투에서 패배했고 이때 오나라 군대의 추격 속에서 조휴의 목숨을 구해낸 인물이기도 합니다. 이백오십오 년 관구검 문흠의 난과 이백오십칠 년 제갈탄의 난 진압에 참여했던 위나라의 참모인 가충의 아버지입니다.